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빌립보서 2장 5절 다시 봉독하겠습니다. 1971년 새해 첫 아침에 이렇게 우리 신도들이 같이 모여서 이 해를 맞게 은총을 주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아침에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우리 온 교회, 우리 교우 가정 가정마다 또 개인 개인마다 충만히 임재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교회뿐 아니고 한국교회 전체와 우리나라와 우리 민족 전체 위에 북한에 있는 동포들에게까지 하나님의 크신 긍휼과 자비하심이 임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뿐 아니고 이 새해를 당해서 온 세계 교회 전체 위에와 또 온 세계 모든 나라 각 민족 모든 인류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내려서 금년이 과연 자유와 평화와 번영의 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에게 크신 축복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문제는 우리 인간들의 준비가 부족합니다. 크신 축복을 받을 만한 그릇이 항상 잘 준비되지를 못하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마음의 문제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만한 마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금년 새해에 우리가 다 새 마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다른 마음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올시다. 너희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이 새해 첫날부터 품을 수 있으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한하신 축복을 드리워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하신 마음인가? 그것은 제가 길게 설명하지 않을지라도 여러분이 잘 아십니다. 온 신약 성서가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시지만은 특별히 가르쳐주는 구절이 몇 곳 있습니다. 복음 가운데는 마태복음 11장 28절 이하에 있습니다. 거기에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그러면서 계속해서 하신 말씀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나를 배우라. 주님의 마음은 온유한 마음이 올시다. 부드러운 마음이 올시다. 거칠은 마음이 아닙니다. 조폭한 마음이 아닙니다. 부드러운 마음이 올시다. 주님의 마음은 겸손합니다. 자만심이 없습니다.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 생각이 없습니다. 자기를 자랑하지 않습니다. 겸손한 마음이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 읽은 말씀 가운데서 구체적으로 예수님의 마음의 표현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구절이 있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 다음에 설명이 있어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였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거기 우리 주님의 마음이 어떠한 것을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 주었습니다. 그는 근본은 하나님과 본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등이십니다. 영광과 권능과 지위와 모든 것이 같으십니다. 그러나 주님은 동등될 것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셨다고 하였습니다. 같은 모든 것을 그냥 취할 수 있지만은 그것을 취하지 아니하셨다고. 우리 인간은 조금 잘못하면 내 지위나 내 권리나 그 이상을 취하려고 항상 힘쓰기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의리 마땅히 자기에 속한 것이지만은 그것을 그대로 취하지 아니하셨다. 그리고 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그 아래 설명을 보니 오히려 자기를 비었다고 그랬습니다. 빈다고 하는 말은 자기 속에 있는 것을 내어 쏟아버린다는 말입니다. 병에 물이 가득했는데 그 물을 다 쏟으면 병이 빕니다.
그리스도에게 영광과 모든 것이 가득했지만은 그것을 다 쏟아버렸습니다. 비었습니다. 우리 인간은 조금 잘못하면 더 채우려고만 힘쓰기 쉽습니다. 물질이나 권리나 뭐이나 더 채우려고만 힘쓰기 쉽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자기에게 있는 것을 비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마음. 그리고서는 이 세상에 오셔서 종의 형체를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다고. 하나님의 본체이신 그 본체의 모든 것을 내어버리시고 자기에게 속하는 모든 권능과 영광을 다 비워버리시고 종의 형상인 사람의 형상을 취하셨다고. 낮추어서 종이 되셨습니다. 그것만 아닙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이미 나타나신 다음에는 사람으로서도 역시 또한 자기를 낮추었습니다. 인간 가운데서도 자기를 높이지 않았습니다. 자기를 낮추셨습니다. 그리고 죽기까지 복종해서 자기 몸을 희생하셔서 다른 사람을 봉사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clears throat> 이것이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이 성경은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려고 할 것이면 그리스도의 마음이 있어야 그리스도인이 되지, 그리스도의 마음이 없으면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우리에게 권합니다. 너희들도 이 그리스도의 마음을 속에 품으라. 그러니 우리도 과연 그리스도를 좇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다고 할 것이면 우리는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내의 권리를 더 얻고 얻으려고 한 것보다도 항상 양보가 필요할 것이고, 언제든지 내 자신에게 있는 것도 비는 것이 필요한 것이고, 언제든지 우리를 낮추는 것이 필요한 것이고, 언제든지 봉사와 복종과 희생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와 같은 마음을 우리가 다 품으라. 여러분, 새해를 당할 때마다 우리가 흔히 간절히 새해 기도를 드립니다. 제가 이 금년 새해를 당해서 내가 일생을 통해서 제일 간절히 참 특별히 새해에 하나님께 어떤 기도 한 가지를 드릴까 생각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보여주셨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라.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라. 이런 얘기가 있지요. 전에 옛날 어떤 곳에 성자가 한 분 있어서 그 생활이 깨끗하고 아름답고 그저 모든 사람에게 참 덕이 돼서 아주 칭찬을 받는 분이 한 분 있었다. 그래서 천사들까지도 이 성자의 생활에 감동을 받아서 아, 저 성자가 어떻게 저렇게 참 이 세상 죄악 가운데 살면서도 저런 생활을 하나. 이 천사들이 이 성자를 좀 더 알아보기 위해서 땅 위에 내려왔다 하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땅 위에서 모든 생활하는 형편을 보니 과연 성자입니다. 그래서 이 천사들이 그저 은혜를 더 주기 위해서 이 성자를 한번 만나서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참 당신 이렇게 신앙생활을 잘하니 참 감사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당신 같은 이에게 은혜를 더 주기를 원하는데 이 앞으로는 당신이 그저 기도 한 번만 하면, 뭐 기도 아니고 말이라도 한 번만 하면 그저 어떤 병이든지 다 낫고 그저 죽은 사람까지도 살아나는 이런 권세를 우리가 올리려고 합니다. 그 말 했다고. 그러니까 이 성자 얼른 가만히 생각하더니 감사합니다마는 저는 그 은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 왜 받을 수 없느냐? 그 인간의 병을 다 고쳐주고 죽은 사람까지 살리는 건 그 하나님께서 직접 그 일을 하셔야지 제가 그 일을 하면 그거 아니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 은혜 사양합니다. 사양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 천사들이 그 성자에게 그러면 우리가 무슨 은혜를 당신에게 줄까요? 그저 당신이 한번 어떤 죄인이든지 말만 하면 그저 그 죄인이 곧 죄를 회개하고 새 사람이 될 수 있는 이런 권세까지 우리가 줄 마음이 있는데 이 은혜는 어떻습니까? 그 성자가 그 말 듣고 가만 생각해보더니 제가 그 은혜도 받을 수 없습니다. 왜 그러냐? 그건 성령의 역사이신데 성령께서 직접 인간의 마음을 감화해서 그렇게 해야지 제 말 듣고 얼른 그렇게 해도 되겠습니까? 제가 그 은혜를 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천사들이 그럼 당신은 그 무슨 은혜를 원하오? 은혜 간절히 원하는 하나 있습니까? 가만 생각하더니 예, 한 가지 있습니다. 그건 뭡니까? 내가 그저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어떻든지 죄 짓지 아니하고 선을 행하되 그 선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고 행할 수 있는 이 은혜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선을 행하되 그 선 행하는 것을 알지 못하고 할 수 있는 이 은혜를 내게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그 얼마나 그 겸손한 마음. 아무리 우리가 좋은 일을 하되 그 일을 내가 한다 하는 것을 알게 되면 거기에 아무래도 그 개원치 아니한 모이다 말이야. 그래서 이 얘기는 뭐 이거 신전 이 얘기지요. 이 얘기는 천사들끼리 서로 의논을 하고 어떻게 했다고 하는 거 아니, 이 성자가 지나갈 때 그림자가 치게 되면 자기가 보지 않는 그 뒤로 그림자가 치게 되면 누구든지 그 그림자 아래 들어만 가면 그저 병난 사람은 병이 나고, 그저 암만 생겨 회개하고 그런 은혜를 천사들이 특별히 성자에게 주었다 하는 그런 이 얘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물론 여러 가지 은혜를 사모해야지요. 우리가 꼭 받을 능력도 다 받아야지요. 하지만은 제일 귀한 것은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품는 겁니다. 온유하고 사실 겸손한 마음.
우리가 금년에 은혜를 받으면 이런 은혜 받은 이가 모인 그 가정은 언제나 화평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은혜를 받으면 이런 은혜 받은 이들의 모인 무슨 단체든지 언제나 그 단체는 한마음 한뜻으로 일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온 교회가 이와 같은 은혜를 받을 것이면 우리 교회에서 하는 모든 일이 그저 언제나 한마음 한뜻으로 화평한 가운데서 일을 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우리 온 민족이 이와 같은 마음을 다 품게 되면 우리나라의 모든 일이 그저 한마음 한뜻으로 화평한 가운데 이루게 될 것입니다. 가화만사성이란 말이 있지요. 집이 화목하면 모든 일이 이룬다. 그저 교회도 화목하면 모든 일이 이루어집니다. 이 화평의 근본적인 요소가 뭡니까? 누구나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 이 새해 여러 가지 구할 거 많지만은 이 새해 첫날 이 은혜 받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기도합시다. 자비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새해 첫 아침에 아버지의 무한하신 긍휼과 자비를 위해서 감사를 드리려며 이제 이 시간 저희들이 간절히 드리는 소원이 있습니다. 그저 무엇보다도 이 새해 첫 아침에 우리 하나하나의 마음속에 주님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 이 마음 항상 품고 그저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교회에서나 이 마음으로 무슨 책임이든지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